파이논 씨 새로운 구세주를 데려왔어요.
파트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구세주는 저 하나로 충분해요.
안녕하세요. 구세주랍니다.
같은 구세주끼리 친하게 지내요.
스파클 오나올 왔다. 크기도 알맞네. 오늘 죽어보자. 으흐흐.
질문 토파즈는 파스를 몇 장씩 붙일까? 정답 투파스.
157.
파이논 씨 저는 어린이만 보면 서요.
파트너 드디어 눈을 떴군요.
어린이 보호구역이잖아요.
아카자공 설마 카스토리스 걸은 거야? 보유효과가 있었더라면 코유키는 살았을 텐데. 아카자공 10뽑으로 케리드라 뽑았다고? 선 넘지마, 씨발려나?
어라? 독 분해해버린 것 같네. 미안하네.
잘됐네 아카자공. 로리랑 섹시슬렌더 차이 알려준다. 로리 섹스리다. 파트너, 전쟁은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.
그렇다면 전쟁은 보지털과 같군요.
역시 당신은 제 최고의 파트너입니다.
짐을 뽑아라, 우매한 별붕들아.
저는 파이논도 안악사도 없어서 걸을 건데요.
우매하구나. 이 자를 기억하는가? 이 자는 이 버전 말에 출시된 화합으로 지금까지 쓰이고 있지. 즉, 나의 전투 스킬 복사라는 메커니즘의 사기성으로 4버전 메인 딜러와 같이 쓰일 것이다.
개척자님, 저분은 여자 화합이고 저는 남자 화합입니다. 누가 사기인지 잘 아시겠죠?
파이논 씨 뭐 하시는 거예요? 케리드라 폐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어떻게 해요?
죄송해요 파트너. 몸이 너무 제 취향이셔서 그만.
정신 차리세요, 파이논 씨. 폐하님의 몸은 저렇게 보여도 최소 1000살 먹은 즉시베라님 신가능하나 가생산공장 몸이시라고요.
네?
오로닉스의 기적. 자, 이제 완벽한 케리드라님을 드셔보세요.
역시 당신은 제 최고의 파트너입니다.
아, 이디야 집에 와서 확인했는데 직원분이 다른 거 줬어.
영사는 30만원 갤러거다? 이제 그 말이 칭찬 같음?
시골 깡촌 이디야 포카 가챠 몇 타침? 심란하니까 말 걸지 마라. 하.
다낭 재평가?
널 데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어.
엠포리어스에서 바로 열차로 안 돌아간 이유, 개척자 372를 무사히 열차로 돌려보내고 싶어서. 이 새낀 그냥 열차팀을 사랑함.
역시 넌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.
엠포리어스의 최대 문제점, 한국인이 싫어하는 문 열리는 속도.
붕스는 논캐가 별로 없구나.
트리비가 3명분 하잖아.
시체잖아?
왜 스포에 어제 붕스 시작했는데 너 때문에 기분 개족같다.
리우스 이꼬르 잔다르, 미미 이꼬르 키레네, 룬자 이꼬르 파이논 카오스라나, 샘 이꼬르 반디, 은하열차가 페라콘이 도착했을 때부터 NI 금속, 엠프는 아이언 돔을 탄생시키기 위한 셉터.
이름 조합 콘 개웃기네.
존나 분통 터지는 가불기.
콜라보 일로 왜 둘이 싸우냐? 하 씨발 케리드라 인연 때문에 내 자지가 파닥파닥 오동통 더 이상 못 참겠어. 내가 낫게 해줄게. 아가방 쓱싹쓱싹 쑥쑥 아이 기분 좋아. 아기가 태어났어요. 동생겜 갓겜 확정. 무려 점프키가 있음. 붕토체스? 그거 할 바에 롤토체스 하지 이거 할 사람 있냐? 붕괴 이름 붙였다고 키아나 블레이드 팔아먹고 스타시스템이니 뭐니 하면서 또 메이 비슷한 거 엘리 비슷한 거 만들고 팔아먹겠지? 내가 호요버스 게임 한 두 번 속냐? 내가 또 호요버스 게임 하면 고양이가 아니라 개다 개.